네, 그래서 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집에 졌다고 하면 너무 <laughs>
물 건넌다, 물 건넌다.
탔다. 수정 헤엄쳤다. 지금 쏘는 게 낫지 않아요?
숨었어, 밑으로 숨었어. 올라, 이제, 이제, 이제 올라온다, 올라온다. 앞에 물 보이시죠?
어, 어.
물속, 아, 아, 형님, 아.
아, 아, 안 본능 삽니다. 아이고, 뭐야, 이거 지금 이거 들고 있냐? 어, 수류탄. 뭐야, 수류탄 몇 개야?
아이고. 수류탄 몇 개를 던지는 거야, 형한테. 한 네 개 날라왔어.
감자 먹어라 그러고 던지네. 아유, 고맙다.
아, 저기 한 명 확인.
오른쪽, 오른쪽. 그럼 오른쪽도 있다는 얘긴데? 오른쪽 둘에 저기 한 명 같은데? 야!
야야야야, 야, 야.
<laughs> 저!
야, 씨.
야, 유튜브 각.
나 여기 있다! <laughs> Thank you.
쟤네 못 건너와. 여기서 지켜. 집안에.
집 안에 있어?
집안에 하나 들어가 있고 저쪽.
아하!
아, 오케이.
와!
오두막, 오두막, 오두막!
봤어요, 봤어요.
아.
하나 막는 내려왔다.
오두막 온다!
저기요?
저기요? 저기요?
건너온다, 건너온다.
저기요? 내, 내, 내 에임 실화냐?
저기요?
<laughs> 저기요?
오, 야, 종아 왼쪽, 종아 왼쪽!
화염병 갔어.
오, 불났다, 불났다! 아. 나이스!
어, 저, 불이잖아, 여기.
저기요! <laughs> 저기요! <laughs> 불 붙었어!